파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 동생하고 스페셜 솔저를 한번 붙으려고 하는데요. 오늘은 제 지하철 맵에서 스나이퍼가 딱 쏴보려고 합니다. 아, 오케이. 우리 동생도 꽤 총을 잘 쏩니다. 저랑 비슷해요. 실력이 삐까삐까합니다. 삐까삐까. 자,
우리 동네에서 제일 잘하는 세탁소를 들어.
오케이, 죽었고요. 그만 끝이고요. 자, 계속. 자, 이렇게 계속 무빙을 합니다. 오케이, 더블 킬. 자, 이번엔
돈 막 쓸 거야.
자, 제가 한번 피해볼 테니까 한번 쏴보시길 바랍니다. 쏴보세요, 쏴보세요.
뭐?
쏴봐, 오!
좋겠어.
자, 오 대 오로. 제 우리 동생이.
돈이다, 돈.
자, 이번엔 제가 방을 열게요. 자, 이번에는
공개하지.
됐어? 들어와.
아니야, 왜?
들어와.
공개했다 이거지?
공개 안 했어, 비공개야. 자, 이번엔 제가 꽤 어, 하는 맵인가? 아무튼 제가 여기서 한번 까볼게요, 정민이하고.
아이고, 별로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자, 지금 들리는 소리는 상관 안 해줘. 아유, 진짜 왜 이렇게 안 맞냐. 스나이퍼 갖다 죽여야겠다. 아, 스나이퍼 말고 샷건 갖다.
칼 대전이다.
오, 칼콜? 아, 피가 별로 없었을 때 죽여, 왜.
그런 남자 아니에요.
자,
나는 아니에요.
어딨어? 오케이!
이겼다! 이겼다.
자, 제가 진짜 힘을 한번 발휘해볼까요?
자!
제 진짜 힘 한번 발휘해볼게요.
아, 허리 아프다니까.
자,
어.
자,
아.
예.
뭔 차례야, 이제?
자, 맞봐라, 맞봐라, 헤헤, 못 맞추지롱. 더블 킬. 자, 이 대 이, 이제 똑같습니다, 점수가.
좋아진다. 강화탄 레벨업 한다.
안 돼! 강화탄만큼은 안 돼!
아우. 에이, 안성이다.
아, 진짜, 진짜.
자, 어디 있는, 어딨냐.
어, 어디냐.
자, 오메, 기죽어. 오메, 기죽어.
아, 그런 거 관심 있지.
알았어, 알았어. 칼전, 칼전. 칼전해, 칼전.
실컷 죽여놓고 나중에 털려는.
즉시 부활.
아, 저기 뭐래. 칼전 하자. 예! 아, 칼.
내가 이길 줄 알았다.
알았어, 삼 대 삼, 오십육, 오십오 초 남았으니까 칼전 하자. 자. 자, 칼전 진짜 칼 갖고 싸워. 아, 칼 갖고 쓰라고. 아, 진짜 쏘.
더블 킬.
아, 진짜 너. 알았어, 충전해, 충전. 진짜, 씨. 칼 갖다 싸우려고 했는데, 안 되겠어.
못생겼다. 못생겼다. 정말.
사 대 사.
즉시 부활.
지시부활 못하잖아. 내가 어떻게.
다이아 이십이 개, 이십 개 남았거든?
거짓말 하지 마.
진짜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샷건으로만 쏠게, 샷건으로만.
즉시 부활. 나감. 나감.
아, 나가지 마. 아, 진짜. 오케이, 제가 이겼습니다.
칠천삼. 칠천삼.
오케이.
이제 안 함. 이제 안 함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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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이제 안 함.
나 하지 마라. 어, 아, 이거 하지 말라. 여기 있다.
마음대로.
네, 제가, 응? 이런, 젠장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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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놈의.
이제 색깔 틀려진다. 금방.
이제부터 안 함.
자, 여러분들, 제가, 제가, 이번에, 제, 알았어!
다음 주 토요일 안 함. 다음
제가, 이번엔, 제 동생 말고, 자, 여기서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모르는 사람이랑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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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나이퍼 왔다. 아, 진짜.
주
와.
사십 분. 삼십 분? 이십 분? 이십 분이요? 이십 분 남았다. 이제부터 안 해. 다음 주 토요일도 안 해.
하지 마라.
다음 주 또 다음 주.
오케이, 죽였고요.
개.
네, 더블 킬.
네?
아, 스나이퍼가 또 제 앞에서 죽였네요. 나쁜 놈.
마음대로.
자, 버튼, 버튼을 한번 해볼게요. 버튼은 제가 참 못하거든요. 깨띠, 저는 엄청 못해요.
어. 자, 제가 더블 탭으로 그냥 바꿀게요. 아, 진짜. 스나이퍼 갔다 요, 여기 맵에서 하면 좀 그러네. 이, 이 킬. 자, 이 킬. 지금 나오는 드라마에서 나오는 거는. 자. 아, 진짜. 아. 자, 이것만 끝내고 방송 끝내겠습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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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제가 이 킬밖에 못했네요. 저는 중사입니다, 중사. 스나이퍼. 어, 똑같은 있네, 겜블대. 다음에. 자. 자. 제가 이거 두 명을 강화시킬 건데, 그러려면 쉽다, 양가 엄청 필요합니다. 자, 이상 파이였고요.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구독하기, 좋아요.